안녕하세요. 금융알려주은입니다. 누구나 스마트폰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나 가입할 수 있는 인터넷 전문은행 세 곳의 파킹통장 상품을 비교해볼게요. 먼저 카카오뱅크의 파킹통장은 세이프박스이며 기본금리가 연 2% 적용됩니다. 하루만 맡겨도 이자가 발생하고요. 매월 1회 이자가 자동으로 지급됩니다. 토스뱅크는 토스뱅크 모으기라는 이름으로 파킹통장을 운영하고 있는데요. 기본금리는 연 2%입니다. 토스뱅크의 가장 큰 장점은 매일 이자를 지급받을 수 있다는 것이고, 이자를 받는 방법은 앱에 들어가서 어제까지 쌓인 이자 지급받기 버튼을 탭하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케이뱅크는 플러스박스라는 이름으로 파킹통장을 운영 중이며 금리는 카카오뱅크, 토스뱅크보다 0.1% 높은 연 2.1%입니다. 여유자금 보관, 비상금 모으기, 전세 보증금 모으기 등 용도별로 통장을 쪼개서 관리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고, 이자는 매월 넷째 주 토요일에 지급합니다. 작고 소중한 돈일수록 더욱 관심을 가지고 잘 관리해야 하는 거 모두 잘 알고 계시죠? 파킹통장 쏠쏠하게 이용하면서 돈을 놀게 하지 말자고요.